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오랜만에 또 부동산 이야기.
네, 예.
음.
부동산 중요하죠.
음, 그게 뭐 부동산 이야기라고는 하지만 요즘 이제 우리나라의 부동산 이슈는 집값이 오르냐 내리냐 뭐 그게 아니라 이 프로는 늘 그래.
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뿐이지 뭐 한번 많이 오르면 또 조금 좀 내려가거나 가는 거고 원래 그러는 겁니다.
네, 예.
다만 공급이 제대로 안 되면 많이 오르고 여러 사람 피곤하니까 공급을 잘 합시다라는 뜻이었는데, 그래서 요즘 공급과 관련해서도 그렇고 특히 우리나라는 이제 한동안 많이 지어놨던 집들 다 이제 이른바 전문 용어로 개비해야 되잖아요.
네.
다시 짓고 뭐 하는 거가 이제 진도가 빨리빨리 나가야 되는데, 서울시에서 재건축 재개발을 어 빨리 할 수 있는 신통기획이라고 하는 뭐 정책 프로세스를 내놨는데, 이게 뭐 또 제대로 안 된다 내지는 뭐 그런 얘기들이 좀 언론에 있는 것 같아서 좀 뭐 문제가 실제로 있는 건지 있다면 뭔지, 뭐 없는데 오버하는 거면 그건 확실히 아닌지 뭐 그런 걸 좀 여쭤보려고 어 합니다.
네. 네. 네.
예, 둔촌동에 별 문제가 없으면 다양한 이제 부동산 이슈를 파헤쳐 주시는 장순원 기자님 나오셨어요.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신통기획 도입한 지가 이제 삼 년 됐는데, 최근에 이제 기사들이 많이 나온 거 보니까 뭐 삼 년 동안 뭐 별도 신통치 않다 뭐 이런 류의 뭐 부작용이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네.
신속통합기획.
네.
음, 그게 뭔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뭐 우리가 좀 고민할 거는 뭔지 뭐 이런 순서로 좀 들어보죠.
네. 네.
예.
네. 먼저 신통기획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음,
예.
이렇게 신통기획이라는 게 서울시에서 이제 정비계획 단계에서 뭐 공공성하고 사업성의 균형을 이룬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음, 예,
예.
주민들과 협의해서 사업을 이제 빨리 진행하겠다.
음,
뭐 건축이나 교통, 환경 심의도 통합으로 해서 정비사업의 속도를 높여주겠다.
음.
음.
네.
요런 이제 대책이거든요.
속도만 높이는 겁니까? 아니면 뭐 좀 용적률 더 주거나 뭐 좀 기부채납 덜 해도 되고 아니면 지원금도 좀 주는 겁니까?
어, 속도를 빨리 해주는 게 답니다.
속도만,
좋습니다.
네.
속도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재건축이라는 게 보통 이제 십에서 뭐 길게 걸리면 십오 년도 걸리잖아요.
예.
네.
근데 특히 이제 초기에 이 정비 계획이라는 거를 만들 때가 가장 어렵습니다.
네.
음.
슬라이드 잠깐 보면서 설명을 드릴까요?
네.
예. 요 앞단이 거의 한 오 년 정도가 걸리는데요. 요 슬라이드 보시면 뭐 검토 요청하고 조-, 조사하고 수립하고 이런 계획이 한 오 년 정도 걸리는데, 요때 이제 서울시가 짠 해서 도와줘서 정비구역 요 지정 단계를 한 이 년 정도로 압축해서 줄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네. 네. 네, 예.
실제로 신통기획이 도입된 뒤에 뭐 정비구역 지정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봤더니 한 평균 이 년 육 개월, 칠 개월 정도 걸린, 걸린다.
좀 줄긴 했다.
네.
예.
요런 게 이제 서울시의 설명입니다.
네.
이게 원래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면은 통상적으로 이제 재개발이나 재건축은 입안권자가 구청이고 구역 지정권자가 서울시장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보통 재건축이나 뭐 재개발 하려는 쪽에 이제 숙제를 내줘요. 니네 이제 계획 좀 갖고 와봐 하고 숙제를 내주면 그분들이 열심히 뭐 용역회사나 이런 걸 고용해서 갖고 오잖아요.
네.
음.
네. 안을 갖고 오면.
근데 보통, 보통 자기들 중심으로 계획을 갖고 와요.
네. 이익,
이렇게 우리 하고 싶어요.
네.
네.
이익을, 이익을 높이고 싶어요.
그렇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갖고 와보면 이게 도시계획하고 하면 안 맞는 부분이 많거든요.
음. 있겠죠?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간선도로하고 주차장하고 같이 막 만나게 한다던가
붙, 붙어
음.
단지들이 막 떨어져 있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잘못 설계를
있다든지.
음.
해오면
예.
음.
이제 숙제를 잘못해왔네? 다시 해와?
빡, 빠꾸, 빠꾸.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음.
예, 예.
특히 이걸 심의하는 도시계획위원회가 이 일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전문가들은 또 자기 생업도 있으니까
네, 생업도 있고 뭐 재건축이나 재개발 외에도 임대주택 사업, 도로, 도시계획시설 뭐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한, 자주 못 모여요.
자주 못 모여.
한 번 바꾸다가 막 육 개월씩 기다려야 돼요.
음.
음.
근데 육 개월 만에 다시 갖고 왔는데도 이, 이 전문가들이 아니다 보니까 또 틀려.
또 틀려.
네.
그래서 이게 시간이 엄청나게 길어지거든요.
아, 재건축 재개발이 그래서 시간 많이 걸리는구나.
예전에 그 유명한 뭐 은마 아파트라든지 잠실 오 단지 되게 늦어졌잖아요.
네.
이게 다 도시계획위원회 심의에 걸려서 계속 빠꾸를 먹다 보니까, 아니, 저,
전문 용어죠, 빠꾸는. <laughs> 네.
그걸 먹, 네.
퇴짜, 어, 거부.
빨리 되지는 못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막, 예, 뒤로 걸렸는데,
예. 그래서 이런 게 나왔다.
근데 이게 공무원이 보면 그런데 또 민간에서 보면 공무원들도 정권 바뀔 때마다 완전히 방향이 다 다르잖아요.
네. 네.
언제는 빨리 하자고 그러고 언제는 그만하라 그러고.
네.
그러니까 지난 정부에 맞춰서 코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정권 바뀌면 또 안 해주고 안 해주나 싶어서 하보는 또 빨리 하라 그러고.
네. 네.
그러니까 또 당연히 안 되겠죠.
네.
그쵸. 뭐, 그랬는데 지금은 어쨌건 빨리 해주겠다는 취지잖아요.
네, 예.
이게.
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뭐 전문가들 한 일곱, 여덟 명이서 딱 달라붙어서 과외를 해주는 거예요.
음.
숙제만 내준 게 아니라 숙제도 내주고 과외도 같이 붙어서 하면서 요런 요런 거를 좀 보강해 오면 금방 될 거야.
아, 빠꾸라고만 얘기 안 하고 주관식으로 가르쳐준다?
네. 그렇죠.
그 전문 용, 사람들이 누구예요? 서울시장이에요? 아니면 뭐,
도시계획위원회에 있는 전문위원들, 그다음에 뭐 공무원들 이런 분들이
음.
아, 육 개월에 한 번씩 모이던 분들이 요새는 거의 상주하면서 도와준다?
이제 붙어서 과외를. 네. 네, 네. 이런 전문가들.
아, 민간 공무원 다 섞여 있습니까?
네, 네.
학자나 뭐.
어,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고 하다 보니까 계획을 당연히 이제 이부, 시험 출제위원들이 같이 과외를 해주다 보니까
음.
음.
도시계획위원회 이제 심사를 할 때도 한두 번, 한 번만 예전에 막 이렇게 퇴짜를 맞았는데,
그렇지. 내가 어제 가르쳐준 애가 오늘 시험 보러 왔으니까 합격이지.
네, 바로바로 이제 합격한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앞단의 절차가 상당히 빨라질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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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뭐 서울시에서 한 요게 지금 서울시에서 지금 신통기획 하고 있는 저기 표거든요.
네.
슬라이드 잠깐 보여주시면 지금 백삼십팔 곳에서 지금 신통기획을 추진하고 있고요.
네.
지금 한 스물아홉 곳 정도가 구역 지정이 마무리가 됐다고 하니까 이게 이제 이십일 년 구월부터 시작된 거니까 한 삼 년이 조금 넘었잖아요.
네. 네.
그전에는 뭐 오 년 정도가 지났어야 정비구역이 지정되기 시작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정비구역들이 지정, 지정되기 시작했어요.
음. 네, 예.
다만 이제 그때 이천이십이 년인가 서울시에서 이 계획 발표할 때 이십칠 년까지 한 십만 원 정도 이제 신통기획을 통해서 공급을 하겠다 그렇게 뭐 설명을 했는데
음. 네.
음.
지금 착공된 곳은 두 곳밖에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절차가 늦진 않는데 그,
네.
물론 이제
그분들이 설명했던 큰 포부에 비해서는 아직 좀 미약하다.
결실을 보지는 못했다. 예. 음.
이 정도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원래 신통기획이 작동을 했으면 다들 많이 착공을 이미 했었어야 돼요? 신통기획 한 지 삼, 삼 년 됐으니까 착공이 벌써 안 나온 게 당연하죠?
어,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닌데 뭐 그렇죠. 왜냐하면 그, 그 정비계획 지정된 다음에도 뭐 조합 저기 추진위에도 서-, 설립해야 되고 사업시행 인가도 받아야 되고 관리처분도 받아야 되고 이주 뭐 이런 것까지 다 있잖아요.
음.
그럼 그렇게 하다 보면 네.
음.
보통 어, 서울시 그때 어디 중앙일보의 조사에 한번 제가 봤는데 이 정비계획이 입안된 다음에 그 실제로 입주까지 평균 십사 년이 걸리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게 오래 걸려요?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정비계획 입안이 됐다고 하더라도 아직 착공이 그렇게 많이 되지 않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겁니다.
음.
음.
그러면 정비계획이 입안이 돼서 됐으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진도만 나가면 되는 거죠. 얼른 얼른 더 뭐 허가받고 바꾸고 할 거 없이.
이거는 이제 정책적으로 서포트할 것보다는 이제 그 주민들이, 주민들이 이제 서로 이해관계를 맞춰서 나가는 거죠.
그건 없다는 거죠. 음.
음. 그래도 어떤 마디는 된다.
네.
정비구역 지정이.
그리고 앞부분에서는 진도 빼준다.
진도는 어느 정도 나간 것 같다.
네, 네. 네.
근데 보통 이렇게 에버랜드에서 익스프레스 티켓은 또 비싸니까 이렇게 진도 빼주는 신통기획을 하면 뭐 더 기부채납을 더 해야 된다든가 용적률을 뭐 좀 덜 받는다든가 뭐 좀 약간 불리한 건 없습니까?
네. 네.
조합 입장에서는?
뭐 이게 이제 사업 진행하는 과정에서 가장 큰 오해가 신통기획을 하면 인센티브를 좀 더 받는다.
음.
대신 기부채납을 좀 더 해야 된다.
음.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런 인식들이 있어요.
예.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다.
네.
하여튼 뭐가 있겠지.
근, 예, 근데
음.
있겠지라는 그런.
그 신통기획이라고 해서 뭐 용적률을 더 받는 건 아닙니다.
네.
도시 계획에 따라서 뭐 종상향이 이루어진다거나 뭐 그런
음.
음.
경우에 이제 올라가는 거지.
똑같다 그거는 해도 안 해도.
해도 안 해도 똑같다.
네.
그다음에 이제 기부채납 같은 경우에도 서울시에서 정해놓은 공식에 따라서
예.
음.
어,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으려면 그 반대급부로 어느 정도 공공기여를 해야 되고 꼭 공식에 따라서 정해져 있습니다.
네.
그럼 신통기획을 한다고 뭘 더, 더 출혈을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더 돈으로 뭘 더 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다만 이제 절차가 빨라지고 대, 대응이 친절해진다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럼 무조건 하는 게 좋고 단점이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뭐 이렇게 말들이 많아요?
네. 그런데도 <laughs> 이제 뭐 이 사실은 공공기여를 둘러싸고, 그러니까 그 재개발 단지 신통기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업성 악화 때문에 좀 취소하는 경우가 나오긴 하는데, 재건축 단지가 재건축 단지에서 이루어진 신통기획 같은 경우에는 이 공공기여를 놓고 어 이제 막 갈등이 많거든요.
네, 예.
근데 말씀드렸듯이 공공기여 양이 똑같은데,
음. 어차피 공식이라면서요.
음.
네, 공식인데 어떻게 이런 싸움이 나냐?
예.
음.
이제 그런 겁니다. 공공기여 양, 양은 같을 수 있어요.
양은 정량적으로는 같으나 뭔가 다 다른 게 있나 보죠?
양은 같을 수, 있, 네, 정량적으로 적으로는 같은데 공공기여라는 게 이제 땅으로도 할 수 있고 건축물로도 할 수 있고 돈으로도 할 수 있고 뭐
음. 예.
네.
유형도 좀 다양하고요.
네.
음.
그다음에 이제 뭐, 어, 뭐 도로나 공원 뭐 이런 필수 정비 기반 시설, 그러니까 늘어난 용적률만큼 이제 기부 체납을 해야 되는데
네.
음.
그 필수 기반 시설을 하고도 남는 용적률, 그러니까 인센 공공기여를 더 해야 된다면 그걸 뭘로 할까를 갖고 이제 고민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예.
근데 보통은 이게 이제 뭐 자치구라든지 서울시라든지 이런 쪽에서 원하는 것들을 좀 넣으려고 해요.
네.
근데 주민들은 보세요. 거기에 이제 도서관이라든지 문화시설이라든지 뭐 체육관이라든지 이런 게 오면 좋잖아요.
음.
주민들이 좋아할 만한 기부 체납의 형태.
그렇죠. 그런 것들을 기부 체납하면 사실 별 문제가 없는데 서울시나 뭐 자치구 입장에서는 그 지역에 필요한 시설을 넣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네.
음.
그러다 보면 그게 이제 주민들이 원하는 게 아니다.
원하는 게 아닐 수도.
공공기여 양은 달라지지 않지만 그 내용물이, 내용물이 뭐냐에 따라서 주민들이 이제 반발할 수 있는 거죠.
음. 예.
좀 애매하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앞, 앞으로 그럼 주민들한테 예를 들면 수영장 지어.
네.
그럼 주민들은 야 좋아 우리 수영장 이용하면 좋겠다
네.
음.
이건데 예를 들면 어르신들 daycare 센터 지어라고 하면 아 그럼 우리 온 동네 노인분들 다 우리들 우리 아파트로 모이는 거야?
네. 음.
그건 싫어 라고 나올 거 아니겠어요?
네.
네.
그렇죠.
똑같은 면적의 고, 공간이라도.
어떤 시설이라도
네.
근데 그러면 어차피 기부채납을 받고 용적률 혜택을 주는 거면 기부채납을 받을 때 어, 제 생각에는 땅으로 받아서 이 땅과 돈으로 받, 받든 어떻게든 그렇게만 받아서 이 땅을 우리가 여기를 뭐 원자력 발전소를 짓든 아니면 그냥 공터로 남겨두든 그거는 우리 이제 기부 받은 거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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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받은 상태니까 그 다음부터는
또 기부 받, 받은 쪽에서 뭐 누구를 도와주든 그거야 이제 알아서 하는 겁니까 아닙니까?
네.
그러니 그렇게 해서 결정하도록 하면 되지.
네.
그 안에 내용물까지도 서로 합의를 봐야 되는 건 조금 웃기지 않나요? 기부채납 어차피 기부채납인데.
음.
그러니까 룰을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다들 말이 없을 텐데 도서관 지으실 겁니까?
네. 네.
수영장 지으실 겁니까? 어디 한번 골라보세요. 우리는 저 어디 노인정 좀 하나 지었으면 좋겠구만. 그러면 다들 본인 좋은 거 하고 싶지. 어디 어디든 안 그렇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룰을 그렇게 운영하니까 매번 그렇게 서로 뛰어 치열하게 토론해야 되는 문제가 벌어지겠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뭐 돈으로 하면 또 돈으로 하는 거에 대한 문제가 조금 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왜요? 땅과 돈으로 내놔. 그러면 되죠. 그, 그러니까 우리가 그 땅에다가 그 돈으로 뭐 짓게.
그러니까 땅, 네, 네.
그럼 우리가 알아서 디자인도 할 수 있고 서울시가.
그러면 이제 뭐 서울시가 이제 직접 그걸 운영해야, 그러니까 뭘 지을지 고민도 해야 되고 뭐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이런 거 이런 거 우리가 여기다 넣을 테니까 니네가 지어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예. 예.
기부 체납.
아, 설계도 하고 시공도 서울시가 해야 되니까 귀찮다?
아, 귀찮다기보다는
뭐 실행력이 떨어질 수는 있겠네요.
네.
예. 서울시가 뭐.
그 돈으로 거두면 또 그 돈을 어디다 써야 될지 어떻게 써야 될지 그거 갖고 또 고민할 수 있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 예를 들면 여의도에 무슨 어디 저 재건축하는 무슨 뭐 무슨 아파트입니까? 그때 항상 문제가 됐던 게 시범 아파트?
네, 네.
거기에 노인 노인 daycare 센터, 노인정이죠. 뭐 요즘 표현으로는 노인정 지을 건지 입주민이 원하는 건 뭐였어요?
네. 네. 입주민들은 뭐 문화시설이라든지 뭐, 뭐 이런 거였겠죠.
뭐 도서, 문화시설, 도서관 지을 건지 놓고 싸웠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 그 아파트 주민들 땅에다가 기부받아서.
네. 네.
그러니까 일단 땅과 돈만 기부하세요. 그리고 이제 끝내세요.
네.
여기에 노인정 지을지 뭘 지을지는 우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서울시가.
음.
그러면 깔끔하잖아요.
음. 아, 뭐 그럴 수 있겠네요.
뭐 당연히 그 돈, 그 돈으로, 그 돈으로 어디 딴 데다 짓는다는 게 아니라, 어, 그러면 계산 정확히 나올 텐데 왜 그걸 아파트 주민하고 서로 밀고 당기기 하게 만드냐 이거죠.
네. 아, 네. 아, 그런 건 있을 것 같아요.
근본적으로.
만약에 땅하고 돈만 지었는데 거기다가 나중에 서울시에서 daycare 센터를 만든다 그러면 나중에 반발하지 않겠습니까?
음. 근데 그거는 이제 이프로 말씀은
그러니까 그거는 서울시가 알아서 할 문제라는 거죠.
네.
넘어왔으니까 그 결정권을
음, 그 땅과 돈을 내놨으면
네.
예, 넘겨받자라는 아이디어.
거기에다가 아이스링크를 만들든 그거는 공공이 결정할 문제라는 거죠. 음. 공공이.
네.
음, 그러니까 그거 감수하고 용적률 인센티브 받으시든가 아니면 야, 뭘 지을지 알 수가 없다.
네.
야, 야 우리 차라리 용적률 받지 말고 기부채납도 하지 말자라고 하시든가 그거는 이제 조합이 알아서 하실 일이고 일단 받고 나서 용도는 나라가 하는 걸로 룰을 만들어야지 매번 할 때마다 그때그때 트렌드가 달라질 텐데 필요한 것들은
네.
네.
그거는 되네 안 되네 그거를 조합원들이랑 밀고 당기게 하면 당연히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자기들 더 좋은 거 하죠. 그거 그것도 당연히 당연한 건데 왜 여지를 주냐 그 생각인 거였습니다.
뭐 그 말씀대로 <laughs> 지금 그것 때문에 많이 싸우고 있거든요.
네.
음,
그 뭐 말씀하신 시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daycare 센터를 받느니 마느니 이거 갖고 뭐 일 년 정도 싸우다가 결국에 이제 서울시 요구를 받아들였고,
네.
하기도 됐어요.
네, 그 뭐 대치미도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거기도 뭐 daycare 센터랑 그 저류지 물 잠깐 가둬두는데 요런 시설 기부채납하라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좀 반발을 했다가
음,
네.
거기도 결국 이제 서울시의 요구를 받아들였고
음.
웬만하면 서울시가 이기네요 요즘 그게 법이에요 그게.
거의 그렇습니다. 제가, 음. 제가 잠깐 보여드릴까요? 요게 갈, 저 화, 슬라이드 잠깐만 보여주세요. 요게 이제 공공기여로 이제 갈등을 많이 빚는데요. 여의도 시범 같은 경우에 daycare 센터로 갈등을 빚다가 결국엔 수용했고,
네. 네.
예.
대치미도 같은 경우도 수용했고, 이제 지금 제일 크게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압구정 삼 구역에 성수동 있는 그 한강 보행도로, 이걸 이제 서울시에서 공공 기여를 하라고 지금 요구한 상황이고, 예.
네. 음. 기사 본 것 같습니다.
누구나 압구정 아파트를 가로질러서 한강으로 갈 수 있게 보행로 만들어라.
예, 예.
네, 그렇게 했는데 지금 조합에서는 뭐 아직은 수용하지 않을 것 같은 뉘앙스이긴 한데 지금 협의 중이거든요.
예.
이게 결국에 이제 어떻게 될까 지금 관심 갖고 있는 포인트고요.
예, 예. 네.
요것도 뭐 서울시에서 어, 요구하는 거를 조합이 수용할
조합이 안 할 수도 있어요?
안 할 수 있는데 안 하면 이제 이 신통기획 자체를 이제 철회해야겠죠.
포기하고 철회하고.
보통 이제 서울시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관철하는 케이스가 많은데, 뭐 여기 잠깐 보시면 오금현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그 서울시에서 임대주택을 많이 넣어라 라고 요구했는데
네. 예.
음.
이걸 이 안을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러면서 이 신통기획을 이제 철회 발 뺀 경우가 있습니다.
아, 네. 주민들이 나, 나 싫다.
네.
아, 신통기획 안 하고 만다.
네.
그러면 우리 압구정의 한강 공공보행로를 서울시는 요구했는데, 그럼 압구정 주민들은 우리 싫다.
네. 네. 네.
그럼 신통기획 안 하고 그건 뭐 차근차근 절차 밟을래.
네.
몇 년 더 걸리겠지라고 하면 한강 공공보행로 안 만들어도 되나요?
네. 네. 그건 알 수가 없죠.
알 수가 없다는 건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까지 신통기획을 했던 거를 접고
예.
네.
다시 처음부터 이제 일반 재건축 과정을 밟아가야 되는데,
간다고 할 때.
예.
어쨌건 일반 재건축 과정을 밟아가더라도 서울시의 어떤 시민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서울시가 저거 해라고 하면 해야 되는 거네요, 결국.
그렇죠. 결국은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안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서울시에서 요구하면 안 하기가 힘들, 예, 없겠죠. 심의를 저기 인허가권자가 서울시인데.
음.
그, 그러면 굳이 신통기획 포기하고 다시 번호표 뽑고 줄 서봐야 어차피 서울시는 오기만 해봐라.
네.
공공보행로 우리가 달라고 할 거다?
네.
네.
라고 하면 피할 방법이 없는데 재건축을 안 하면 몰라도 신통기획을 포기하고 뒤에 줄 서는 조합원들은 뭘 얻으려고 그걸 그렇게 할까요?
네. 그렇죠. 그, 그러니까, 네.
저는 그 생각은 드네요. 예를 들어서 <laughs> 허가권자가 바뀌, 바뀌길 기다린다?
어, 그렇지. 시, 시장 바뀌면,
<laughs>
네.
야, 하게 해라. 저, 내가 저 압구정동 거기서 또 어릴 때 초등학교 보냈잖아.
예.
어, 그분 잘 계셔?
예.
뭐, 그렇게 넘어갈 수도 있으니?
일단 사람이 바뀌길 기다린다. 그 장, 그
아,
그럴,
작전
아, 그건 그럴 수 있겠네.
뭐, 그럴 수 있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자의성이 있는 게 조금 좀 이상하지 않냐 하는.
네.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도 뭐, 그래요. 여기 서울시의 대원칙은
예.
음,
그 신통기획을 할 때 이렇게 공공이 요구하는 것들, 공공에 기여를 해야 되는 것들을 어, 사익, 그러니까 조합의 이익 때문에 포기할 수는 없다.
음,
음.
음.
오세훈 시장이 그렇게 강력하게 얘기를 했거든요.
오세훈 시장은
네. 그리고 여기 daycare 센터 같은 경우에도 <laughs> 그 시범이 daycare 센터 받지 않으면 니네 신통기획도 없다.
그러네. <laughs> 음,
이렇게 아주 그냥 선을 그었어요.
네.
그리고 그 여기 이제 처리 기한제라고 해서,
음,
네.
아, 단계별 처리 기한제라고 해서 이제 어떤 단계별로 진도를 빨리 안 빼면 신통기획을 이제 어, 취소하는 걸로 알겠다.
음.
네.
그렇, 그렇게 얘기를 했다.
이렇게 했거든요. 네, 그러면 만약에 조합 입장에서 이걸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신통기획에서 이제 빠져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다시 절차를 밟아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 그러니까 그렇게 오세훈 시장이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건 룰은 없다는 얘기네요.
네.
당연하죠. 불법 주차하면 사만 원 벌금이라는 얘기를 서울시장이 매일 하고 다니지는 않잖아요.
네.
그거는 룰이니까 시장 밖에서 될 일도 아니고 야, 이번 시장님은 불법 주차 얼마야?
네. 네.
네. 그런 질문이라는 걸 없는데 야 이거 꼭 관철할 거야
예.
음.
라고 한다는 건 뒤집어 말하면 관철 안 하려고 하면 안 할 수도 있다는
네.
음.
뜻이군요.
음.
그, 그, 저,
재량에 좀 많이 좌우되는.
그러니까 백종원 기자님 말이 맞네. 그러니까 막, 야, 야, 저, 저, 저분 위원회 나중에 임기 끝나면 우리 신청하자.
예.
뭐 대신 그 대신 그 절차는 늦어지겠죠.
그런, 그런 뜻이군요.
예.
그거 감, 감수해야죠.
음, 알겠습니다. 꼭 돈 얼마 내냐는 돈 싸움이 아니라 공공보행로 만드냐 안 만드냐는 뭔가 그 주관, 주관식 문제니까.
네. 네.
출제자가 바뀌길 기다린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여기 뭐 전반적으로는 다 서울시가 입장을 관철한다는 입장이긴 한데
예.
예.
여기 상도 십오 구역 같은 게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그렇게 그 서울시 요구를 했을 때 다 조합들이 받아들이냐,
예.
음, 예.
신통기획의 경우에 찾아봤더니 상도 십오 구역 같은 경우에 여기 일일구 안전센터를 넣, 넣어야 된다고 이제 신통기획 그 입안 과정에서 서울시에서 그렇게 이제 제안을, 제안까지, 그러니까 그렇게 계획을 잡으려고 했다가
예.
음.
주민들이 반발을 엄청 했거든요. 거기 소방서 있으면
예.
맨날 삐삐,
시끄럽고,
예.
삐뽀거린다.
예.
네, 그래서 이제 민원을 많이 넣고 반발을 했더니 요 그 계획에서 이제 빠져버렸어요.
음.
음.
그러니까 여기가 십오 구역 같은 경우, 상도 십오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 그 조합의 요구를 들어준 셈인데,
네.
아, 그럼 우리 소방서 안 넣고 딴 거 넣게?
네, 다른 걸 넣었다고 해요. 근데 뭐 서울시 설명은 그래요.
예.
요 다른 것들은 이제 그 신통기획 아니라는 어떤 정비 계획이 확정된 다음에, 그러니까 정, 정해진 다음에 이제 새로운 그 요구, 이걸 빼달라는 요구를 해서 들어주지 않았는데, 신통기획, 여기 상도 십오 구역 같은 경우에는 신통기획을 입안하는 과정에서 주민들이 아직 계획이 이제 확정되기 전에 어, 그걸 좀 빼달라 했고, 검토해보니 다른 지역에 소방서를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걸 들어줬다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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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설명이, 네, 설명이 그렇습니다. 서울시의 네. 설명은.
그러면 저 여의도 시범 아파트의 노인들 daycare 센터는 사전에 주민들하고 논의를 했는데 그때는 주민들이 오케이 해서 확정했는데 뒤늦게 주민들이 말 바꿨다는 뜻입니까?
네. 네. 네.
서울시 입장은?
아, 서울시 입장 그건 여기 여의도 시범 daycare 센터 같은 경우 그게 좀 아니고, 그 신통기획 협의할 때는 요 daycare 센터를 넣는다는 얘기를 안 했어요, 서울시에서.
네.
예.
음.
그러다가 신통기획안이 확정이 되고, 그게 이제 서울시의 도시계획위원회라는 어떤 법정인 결정 권한을 가진 그 위원회에서 도시계획위원들이 봤을 때, 야, 여기는 이제 노인 인구도 많고,
예. 위원회로 올라갈 때.
음,
그러니까 이제 daycare 센터를 넣어야 되겠어.
음.
라고 해서 이제 나중 이제 도시계획 결정하는 그분들이 이제 나중에 이걸 이제 갖고 온 거거든요. 근데 서울시 네. 입장에서는 그거는 법적으로 결정하는 사람들이 결정권자가 그걸 넣으라고 하는 거니까, 그 결정이 된, 그건 결정이 된 다음에 어, 주민들이 반발하는 거는 받아, 이렇게
넣으라고 하는 거니까.
받아주기 어렵다.
받아주기가 어렵고 결정하기 전에 뭐 상도 십오 구역처럼 그렇게 반발하는 경우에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음.
애매하네.
신통기획에 관한 이제 반발들이 좀 있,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좀 서울시에서 원하는 대로, 서울시에서 좀
음.
음.
그 요구하는 대로 이렇게 계획을 끌어가다 보니까 주민들 입장에서는 이거 이제 내 재산인데 왜 서울시에서 원하는 대로 그걸 넣어라 마라 하느냐 이런 반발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그거는 신통기획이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원래 재건축 재개발이라는 게 인허가권자인 지자체와 항상 이런 식으로,
네. 네. 항상 이런 식으로 부닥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긴 한데 신통기획이라는 성격이 조금은 가미된 것 같아요.
그럼 신통기획 탓은 아니네요.
왜냐하면 이제 그 자문이나 뭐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주지 않습니까? 네. 그 과외하는 과정에서 야, 좀 우리 생각대로 조금 해봐 라는 것들을 조금 가미할 수 있잖아요.
음. 아, 그러니까 빨리빨리 해주려고 택한 그 일 대일 과외 시스템인데
네.
네.
주민들이 보기에는 일 대일로 붙어서 워낙 잔소리를 많이 한다.
네.
네.
그런 식으로 이해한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 안 하고 제대로 줄 섰으면 시장 바뀐 다음에 내지는 도시계획위원회 바뀐 다음에 또 심사받으면 또 다른 얘기 나올 수도 있긴 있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그럼 신통기획이 속도가 안 나는 진짜 이유는 원래 재건축 재개발은 원래 그런 거니까 어, 그런 건데 어, 주민들은 처음 하는 일이고 하니 이거 신통기획이라고 우리 자꾸 만만하게 보고 이러는 건가?
네. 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다. 그런 얘기군요.
음.
네.
받아들인 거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 보이긴 하네요.
네.
원래 번호표로 뽑아서 했어도 요구받을 수도 있었던 일인데 뭐 그럴 수도 있고.
그 봐. 그러니까 서울시는 용적률 얼마? 뭐 지역에 따라서 딱 정해져 있죠.
네.
여기서 용적률 더 주면 기부채납 얼마? 이거는 공식이 있다면서요.
네.
그러니까 그거 할 때 그거를 땅이나 돈으로 받아요. 그냥 용도를 정하지 말고. 음, 그렇게 땅과 돈으로 받, 받고 나서 거기에 소방서를 넣든 그걸 넣든 공공에서 결정하는 건 따르도록 강제를 해야지. 우리나라는 머리띠 두르고 나오면 안 되는 일도 되고 되는 일도 안 되고 그런 걸 사례를 자꾸 만드니까 그냥 조용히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바보가 되고 있잖아요.
네.
왜 그런 나라를 자꾸 만듭니까? 라는 이야기를 또 일부에서는 할 수도 있겠다.
네.
참 목소리 다양해. 그런 거 보면 그죠? 그런 얘기까지 하는지 모르겠는데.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니 뭐 장순원 기자님이 명심하실 것까지는 없고 네. 서울시에 그런 목소리 있다고 좀 전해 주십시오.
네.
예, 알겠습니다.
음, 신통기획에 대한 공부 잘 해봤어요.
네,
고맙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